어, 야, 너 이거 기억나? 고교학점제?
어, 아니, 잘 모르겠는데.
에? 너 이것도 몰라?
아니, 모를 수도 있지.
진짜 내년부터 도입되는 건데 이걸 모르면 어떡하니? 아직 선배가 될 준비가 안 됐네.
아, 선배들 준비는 아직 다 돼 있지.
에휴, 야, 잘 들어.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. 야, 여기 이 표 좀 봐봐. 이게 내년부터 바뀌는 교육과정이거든?
음,
근데 이게 막 갑자기 막 딱 바뀌면 뭔가 이상하잖아.
음, 그치.
그래서 한, 한 재작년? 아니다, 작년부터 시범 운행을 하기 시작했거든?
오,
그래서 이천칠 년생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해서 작년에는 일 학년만, 이, 올해는 이 일, 이 학년, 그리고 내년부터는 전 학년에 이 시스템이 들어와.
음, 신기한데?
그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원래 단위로 계산하거든?
응.
이백사 단위인데 이게 학점으로 바뀌면서 백구십이 학점으로 바뀐다?
오, 그렇게 많이?
응. 그리고 신기한 거는 우리 지금 평가제도가 몇 등급이지?
고등급이지?
그치. 근데 그게 오 등급으로 바뀐대.
야, 진짜 좋겠다.
근데 이것도 단점이 좀 있어.
이렇게 좋은데 단점이 있다고?
응. 먼저 첫 번째는 우리는 포함이 안 돼. 왜냐면은 내년부터 시행되는 거라서 우리는 졸업할 때까지 구 등급이야.
나, 나도 <laughs> 일 등급 받고 싶은데.
너는 이게 도입돼도 못해!
야, 네가 내가 일 등급을 받으려고 얼마나. 음,
그만 좀 울어!
아, 알았어.
그 대신에 얘네는 오 등급제로 바뀌니까 한 삼 등급은 돼야 대학 갈 수 있을걸?
이거 들으니까 새내기가 좀 불쌍한데?
그런가? 아, 저번에 우리 학교에서 뭐 소수 뭐 그거 뭐 뭐지갱 뭐 신청을 하던데 그게 뭔지 알아?
아, 그거 소인수 공통과정이라는 건데, 그게 학교에서 선택하는 과목이 어, 다른 걸로 알아, 나는.
아, 그래? 어, 그러면은 우리 학교에서는 어떤 걸 하지?
그러게. 학생한테 여쭤볼까?
어, 그래.
그래.
무거고등학교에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때 물리실험, 그리고 화학실험, 그 드로잉, 경제 그 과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과목들은 어, 학생들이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서 어, 학생들의 수요에 맞게, 그리고 학생들의 과목을 선택할, 과목 선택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무거고등학교에서는 이 네 개 과목을 운영을 하고 있고, 또 그 이외에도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여러 많은 과목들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
보통 대개는 학기 말에 어, 학생들로부터 수요 조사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학생들로부터 어떤 과목을 어, 개설하기를 원하는지, 그리고 그 학생들이 어떤 진로에 관심이 있는지, 그래서 관련이 있는 과목들을 수요 조사를 하고 그 수요 조사를 한 이후에 이 과목들에 대한 강사를 모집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학기 또는 그 다음 학년도에 이 수요 조사 결과를 반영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수 공동교육과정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먼저 우리 학교 무거고등학교에서는 무거고 리로스쿨에 들어가서 소인수 교육과정을 검색하여 찾으면 되고, 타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고 싶다면 울산광역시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공동교육과정을 검색한 후 공동교육과정 수강 신청, 수강 가능 강좌를 클릭해서 원하는 강좌를 신청하면 돼.
아, 그렇구나. 아, 나도 나중에 꼭 한번 해봐야겠다.
음,
아, 근데 요즘 너 고민 같은 거 없어?
요즘 고민? 요즘에는 진로 고민 좀 많지. 이제 학교 상담은 꽉 차 있지. 진로 상담도 꽉 차 있지. 진로 정하는 게 쉽지가 않네.
아, 그래? 그 내가 저번에 어디선가 듣기로는 학교 말고 외부에서도 그러고는 상담해주는 기관이 있다고 하던데.
어딘데?
아, 그것까진 잘 모르겠는데 진로쌤이라면 좀 아시지 않을까?
그럼 물어봐야겠다. 물어보고 갈까?
그래, 가자.
진로, 진학, 자기 이해에 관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사이트는 좀 많거든요. 그런 사이트에 대한 정보를 얘기하자면 첫 번째는 커리어넷, 그 다음에 메이저맵, 그 다음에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라는 사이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울산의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진로진학지원센터, 그 다음에 정부에서 하는 고용 이십사, 뭐 일반적인 그 직업에 관한 구인 구직 사이트인 뭐 잡코리아 이런 사이트가 많습니다. 커리어넷이나 워크넷 같은 데서 일에 대한 정보를 얻으면, 그리고 구체적으로 잡코리아, 잡플래닛 같은 사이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에서는 어떤 직무의 사람을 구하는지, 그리고 그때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좀 올려놓은 걸 보면서 학생들이 아, 이렇게 구체적으로 직업을 준비할 수 있구나를 알 수 있을 겁니다. 학과에 대한 정보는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 가서 또 학과와 대학에 관한 정보를 찾고, 그래서 정보를 검색해주는 이런 사이트는 여러 개 있습니다. 울산 진로진학지원센터에 가면 어, 저녁 시간이나 그다음에 주말에 선생님들을 직접 만나서 하는 오프라인 상담을 신청할 수 있고, 또 안 되면 온라인으로 본인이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는 경우도 울산 진로진학정보센터에 있고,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도 온라인으로 문의를 할 수 있어요. 어디가 같은 경우에는 전화 상담도 같이 하거든요. 이게 대학에 대한 정보, 그다음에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될지 진로에 대한 정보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온라인, 오프라인 모두 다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면 좀 학생들이 학교에서 못 받은 추가 정보나 아니면 궁금한 거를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. 진로를 정한 학생이 안 정한, 못 정한 학생보다 훨씬 적을 거예요. 그 대부분의 학생들은 사실은 진로를 못 정해서 나만 못 정했나라는 생각을 하는데, 진로를 결정해서 바꾸어도 상관이 없다는 게 첫 번째고, 나만 못 정한 게 아니라 모두 다 이렇게 확실하지 않은 것에 대한 불안함이니까 그런 불안함을 좀 떨치고 언젠가는 정해야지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 되라는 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좀 가지고 천천히 정해도 된다라는 그런 선생님의 꿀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내가 빨리 정해야 된다라는 그 조급함을 없애는 게 더 먼저이지 않을까. 기회는 언제든지 오니까 그런 마음으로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.
어? 진로지학센터? 좀 꽂히는데? 한번 가봐야겠다.
응? 그래, 너에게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랄게.
맞다. 너는 뭐 고민 없어?
나? 아, 나야 고민 진짜 많지. 내 진로에 대해서 조금 학습 방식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야. 너는 공부 어떻게 하고 있어?
아, 공부? 난 공부 안 해. 공부 왜 하지? 공부는 진로 정하고 하고 나서야 하는 게 공부 아닌가?
아, 맞다. 너가 그런 애였지? 됐어. 다른 애들한테 한번 물어볼게.
제가 좀 더 관심 있는 과목에 집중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자율학습이 좀 더 효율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.
제 적성에 맞는 수업을 들으면서 관련 교과에 대해서 흥미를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비에스나 대학 입시 포털 사이트 같은 데서 얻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교, 고교 학점제를 먼저 경험해본 선생님이나 선배들한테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.
기존의 수업 방식과 비교했을 때 어떤 변화를 기대하고 있나요?
에이아이와 같은 시대가 요즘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화하는 추세에 맞추어서 저의 적성도 맞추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. 아, 그럼 나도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해봐야겠다. <laughs>
어? 그럼 나도, 나도 할래.
어, 그래. 응. 오늘 우리랑 했던 내용 기억하지?
아직도 진로에 대해 고민 많다면 이러한 다양한 기관들이 있으니까 가서 도움을 요청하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야.
맞아. 우리는 시작이 될 너희들의 꿈을 응원할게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래.
안녕!
안녕.